안녕하세요. Ha Kang입니다. 지난 시간에 문제로 드렸던 다섯 개 수구동선의 기울기 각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각비와 관련해서 바로미터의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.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리자면 삼각함수에서 시컨트는 가르고 나가는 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입사동선이라는 말을 시컨트라고 바꿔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수구축 영 포인트에서 일 쿠션축 영 포인트를 향해서 시컨트를 그려보면 수구축과 시컨트는 구십 도 직각이 됩니다. 따라서 시컨트도 구십 도가 됩니다. 수구수가 이 포인트일 때는 어떨까요? 수구 이 포인트와 일 쿠션 이 포인트를 연결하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시컨트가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면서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생깁니다. 각 에이비씨로 표시된 직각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고 각 A가 구십 도 직각이므로 시컨트는 각 B와 각 C의 합인 구십 도가 됩니다. 아시는 내용이겠습니다만 직각삼각형은 그 자체가 삼각비이기도 합니다.
수구수가 사 포인트일 때도 보면 사 포인트 크기의 직사각형을 시컨트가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면서 두 개의 직각 삼각형이 생깁니다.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데 각 A가 구십 도 직각이므로 수구수 이 포인트일 때와 마찬가지로 시컨트는 각 B와 각 C의 합인 구십 도가 됩니다. 수구수가 육 포인트일 때는 어떨까요? 수구 육 포인트와 일 쿠션 육 포인트를 연결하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시컨트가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면서 A, B, C 세 각을 가진 두 개의 직각 삼각형이 생깁니다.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인데 각 A가 구십 도 직각이므로 시컨트는 각 B와 각 C의 합인 구십 도가 됩니다. 수구수가 팔 포인트일 때도 마찬가지겠죠? 수구 팔 포인트와 일 쿠션 팔 포인트를 연결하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시컨트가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가로지르면서 A, B, C 세 각을 가진 두 개의 직각 삼각형이 생깁니다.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고 각 A가 구십 도 직각이므로 시컨트는 각 B와 각 C의 합인 구십 도가 됩니다. 삼각비를 인용해서 기울기의 각도를 알아봤는데요. 포인트 수의 차이와 상관없이 시컨트는 항상 구십 도라는 조금은 당황스럽고 조금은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늘 살펴본 내용들 속에는 수구동선을 이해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단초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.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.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으로 미루고 저는 이만 Ha Kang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